토했어요.
토했대요?
응.
왜 토했지?
말로다.
뭐가?
물 마셔요.
물 마셔서. 조심해.
조심해. 물, 네.
응? 뭐해, 로운아? 이로운. 로운아.
감기에서도 피졌어.
응?
감기에서도.
간지러워서?
응.
거기는 안 되지. 놀이만 하는 거지요?
이분,
놀이만. 진짜 다음엔 안 돼. 놀이만.
네. 이분 돼요.
입에, 물에 넣으면 안 되고 놀이만. 하는 것처럼 하지. 로운이도 먹는 것처럼만 하고 안 먹지요.
아니, 집 묻었다. 쫓아가겠다. 집 묻었네. 집 묻었어요.